아, 들어갔어. 아웃이야?
서브는 오른발로 하는 거야?
아니.
더 걸어도 돼?
자, 1번.
나 두 개 걸었는데 더 걸어도 되는 거야.
아, 예, 흥인이 중요하니까.
이천은 이하라서 2,000 이하야.
그것만 생각해. 둘 같이 준비해. 1년은 못 쳐.
아직 안 끝났어? 어떻게 반반 걸리는 거야? 아니면 저쪽으로 동욱이한테 많이 걸리는 거야?
없어, 없어. 아이, 그만해. 마감. 아이, 마감해.
아니, 동욱이한테 많이 걸리는데? 용훈아, 너 언제 그런다?
아니요, 왼발 한다며. 아, 왼발이니까 정상으로 하면은 안 걸리지. 이어 걸리. 왼발인데 여기다 걸었지.
맞지. 근데 왼발로 빠따는 약해. 근데 서브로 잘 받아야 돼요. 서브를. 길게 주니까.
자, 발로 맞아, 발로. 머리 안 되니까.
아니야. 자신 있는 거 잡아서 여기까지 끌고 들어오면 돼요.
자, 10명이 앞 이쪽에 걸었어요. 10명이. 아. 자, 2,000원, 3,000원 걸어서 3만원 빵이 됐습니다. 자, 1대2 건너편은
왜 2,000원 건데? 2,000원만 걸어 그런 거 없어. 안 그래. 아니, 중요한 건 저기가 말 걸리는데 뭘. 저기가 말 걸리는데. 정말로.
자, 따면 대박, 이러면 쪽박. 배당률 50%예요, 50%.
일본이면 14,000원이잖아.
왼쪽에다, 왼쪽에다야, 왼쪽에다.
아니, 옆에
왼쪽에 치라고.
왼발만 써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해야지. 그래야 왼발로 못 하지.
그러니까 이쪽으로 치라고.
저쪽으로 A를 쳐야 돼.
형, 2만 원 벌라. 22,000원이야 이거지?
완전히 뽕을 한번 뽑아. 끝내기 한번 뺏겨.
자, 저쪽 선수가 1대1을 잘하는데, 자, 자기는 왼발로만 안 됩니다.
그러니까 빨리 시작해야지. 이게 뭐야.
아, 길 빠졌어, 진짜.
이렇게 되려면 이나움 얘기하지 마.
받는 건 오른쪽으로 받는다 이거지?
와, 왼발 서브. 아웃. 죽었어.
네, 라인에서 <laughs> 인이었는데, 여기서는 아웃으로, 심판은 아웃으로 받습니다. 자, 돈 건 사람은 박수를 칩니다. 이거 하루 종일 해도 본전하고 2,000원, 3,000원 밖에 못 따는데.
대박입니다. 오른발로 컨트롤하고 왼발로 놓고. 아, 들어가, 들어가. 에? 형님, 왼발로 치기 때문에 빠딱 안 세니까 들어가라고. 놓고 꺾는 밖에 없어.
와, 넘어갔어.
그래, 왼발로 초구는 받아야지. 저건 오른발로 하는 거지, 전부 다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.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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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발로 끌고는 와도 때리지가 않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야. 점수 몇 대 몇이에요? 점수! 상계야, 점수 좀 봐. 아유, 저 머리로 잘 안 된다니까.
지고 있네? 아웃! 나갈 때 보면 알아.
또 잘못 걸었네.
<laughs> 너는 어쩌면 지는 쪽만 걸려.
형은 어디다 걸었어? 네? 어디다 걸었냐고.
난 이쪽 이긴다 걸었지. 왜냐면 왼발이니까.
나도 그래. 아, 아웃 아니야? 아웃이야, 아웃.
이번에는 아웃. 8점 바꿔.
점수가 몇 대 몇인가요? 아, 8대 5로 왼발이 이기고 있네요. 아, 이거 작전상 또 실패해요. 아, 경마를 할 때마다 돈을 잃으니 경마하고 싶은 생각이 있겠습니까?
에헤이!
편하게 편하게
편하게. 아이, 뭐, 이건 우리가 해주는 거지.
이거 어때?
지면 돈 나가죠. 어때긴. 왜 거기다 갖다 주나요? 각을 쳐야지. 완열이 형 이런 거 잘하는데.
아, 까비.
야, 종욱이 충분해.
이게 반전이야. 종욱이 형. 잡을 수 있어요. 종욱이 형 이게 반전이야.
안전하게.
나 같은 놈이 있으니까, 아, 아웃이었어요. 다른 사람 있겠죠? 거제 프로 족구단. 자, 오늘도 들어오셨군요.
나이스!
자, 1대 12 경기입니다. 12명이 지금 몰빵으로 1회 걸었어요. 거제 프로 족구단님, 유명호. 아, 베르네 이모티콘. 아, 베르네에서 유명호 선수가 카톡을 보냈는데 뭔 내용인가요? 아, 지금
야, 나이스.
동점.
역전됐어요?
아하, 한 점.
16이라고요?
동점.
아니, 제동이 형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자, 동대동.
아니, 그거 원래 맞고 뒤로 오는 건데.
이제동 선수 대단합니다. 1대1 자존심. 김제동 건너편
김제동 아니야, 이제동이야.
이제동 선수. 아, 왼발로 서브를 넣었는데 저렇게 잘 넣어요. 역전. 자, 오른발로 때리세요. 왼발에다 때리지 말고.
형, 제동이 형. 제동이 형 라일락에서 왼발만 연습했지.
경고. 관중 경고.
왼발 잘 쳐.
아.
10대 12 또 역전됐네요.
이야. 야, 제동아. 야, 제동아.
화이팅!
잘해서 칼국수 좀 먹자, 오늘.
이거 이 사람들이 좀 아이고.
<laughs>
여기서
신경 쓰지 말고 게임만.
동욱이 형 화이팅!
칼국수 좀 먹자, 오늘.
뭐 금방 아까는 뭐 안 얻어 먹는 역전 이러더니 막 여기가 또 틀려요.
그래, 그래.
일부러 이거 냄새가 좀 나요.
무조건 됐다. 안 늦었어, 종우가. 좀 차분하게 해봐라. 왼발 서브인데 그렇게 강해?
높이 하니까. 저 형님 머리가 나빠. 하이볼이 나빠. 저게 나쁘다니까.
아우. 어?
자, 12대 13.
아직 안 끝났어. 3대1이야, 3대1.
자, 종욱이 이를 악물어!
서브 가져왔다. 3대1.
어? 이야.
요쪽, 요쪽.
너무 저쪽만 때리네.
그러니까.
득점 매치 포인트.
다 졌네, 다 졌어.
라일락에서 혼자 왼발만 연마했구만.
저 아저씨도 <laughs> 나일락의 손자?
아니, 왜 칭찬도 못해? 와, 왼발 세다.
세다.
뭐 왼발도 아니구만. 뭐 오른발로 다 하고 뭐 나중에 넘기는 것만 왼발이구만.
그냥 넘기는 것만 왼발이라니까?
뭐 아무 별 크게 어떻게 없네.
아니야, 아무 하자 없어.
괜찮아요, 괜찮아. 서브 가져갔다, 다시. 원래 평상시에 원래 보고 서브인데 왜 뭐가 스핀이 많이 거나?
12대 12대 14.
어? 오른쪽, 오른쪽. 아이고.
야, 목점까지 왔다.
골든?
아니, 여기는 골든. 여기 하나.
형, 나 5,000원 더 걸라 그랬거든?
응.
좆될 뻔했어요. 좆됐고.
야, 뭘 그런 거 가지고 도대체 돈 뭐 5천 원 만 원 가지고.
엄태진, 아, 많이, 뭘 많이 따, 지금, 졸라 꼴고 있어요. 서동현. 아, 14대 14! 아이고. 94일생.
몰라, 이제.
아, 몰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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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요. 아, A냐, 직선이냐. 아웃! 아니야. 아! <laughs> 역전 됐어요. 역전, 역전, 역전. 아.
야, 대단하다. 대단해요.
자, 아, 우리 선수는, 이재동 선수는
다 이겼다고 봤는데.
25,000원을 잃었어요. 14대 11에서 역전패 당했어요. 야, 역전패.
아니, 제동이 형 왼발 진짜 세다.
와, 서브를 못 받겠어. 만열이 형, 지옥 갔다 천국으로 왔네.
저 그건.
아, 역시
날라에서 왼발만 연마.
알 수가 없습니다. 알 수가 없어요. 자, 여기까지 갑니다.